검찰의 대장동 사건 항소 포기와 관련하여 한동훈이 주도하고 있는 대여투쟁이 여의도 정치권의 최대 이슈로 떠오르고 있는 가운데 한동훈의 압도적인 전투력에 이재명 민주당 정권이 통째로 흔들거리고 있다. 항소 포기 사건은 문재인 정권 당시 조국 사태보다 훨씬 더 큰 폭발력을 가진 사안이다. 이 사건이 어떤 흐름으로 전개되느냐에 따라 2025년 연말의 전국 지형도, 나아가 내년 6월의 지방선거 판도까지 뒤바뀔 수가 있어 언론과 정치평론가들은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다. 이 이슈를 처음 제기한 사람도 한동훈이고 민주당 이재명 정권을 상대로 이 전투를 진두지휘하고 있는 사람도 한동훈이다. 그러다 보니 민주당은 기를 쓰고 한동훈을 주저앉히려 하고 있는데 이 전투에 정성호 현직 법무부 장관과 추미애 전 법무부 장관, 조국 전 법무부 장관 등 3명의 전현직 법무부 장관이 참여 한동훈을 꺾기 위해 마구잡이로 칼을 휘두르고 있다. 하지만 한동훈은 전혀 흔들리지 않고 1대 180의 강력한 전투력을 발휘하고 있다. 특히 정성호와 추미애는 한동훈이 윤석열의 징계 소송을 상고 포기하게 했다며 허위 사실까지 퍼뜨리며 막무가내로 덤벼들고 있는데 이를 처음 제기했던 민주당 측 김진욱과 성치훈이 팩트체크를 미처 하지 못해 허위 사실을 공표했다며 공개적으로 사과까지 했음에도 불구하고 정성호와 추미애는 이 허위 사실을 또다시 퍼뜨리고 있다. 이에 한동훈은 허위사실 유포와 명예훼손 혐의로 두 사람을 형사고소하고 민사상 손해배상도 청구하겠다고 밝혔다. 지지자들은 절대로 용서해서는 안 됩니다. 김진욱과 성치훈 두 사람 모두 다 허위사실이라고 인정하고 공개적으로 사과까지 한 것을 가지고 정성호와 추미애 두 사람이 막무가내로 퍼뜨리고 있는데 반드시 법적 처벌을 받게 해야 합니다. 한동훈을 응원하고 있다. 광장인 채널의 멤버십 회원으로 가입, 성원해 주시면 큰 힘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